저 오랜만에 그림을 그렸습니다. 엄청 디테일한 그림 그렸죠? 잘 봐. 얘들아 잘 봐. 여기서 보면 일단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에서 접선을 다 구할 수 있잖아, 이거는. 왜냐면 함수 위에 있는 한 점 이게 주어졌을 때 이 접선 노란색은 구할 수 있을 거야. 처음에 뭐 나왔어? 3x 플러스 2. 그래, 가자. 그러면 여기 있는 3x 플러스 2 직선이 나왔고 잘 생각해봐 얘들아. 그러면 A를 구했으니까 이거 이거 연립해주면 B도 구할 수 있단 말이야. B좌표. 아, 하나 가르쳐줄게. 중요한 거다 얘들아. 잘 들어. 아주 중요해. 내가 여기 있는 이거 이거를 연립해주면 x3승은 3x 플러스 2지. 오늘 수업 때 할까 생각 중이었는데 지금 얘기할게. 잘 들어. 여기 내가 1을 대입할게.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대입하자. 선생님 왜요? 어차피 지금 교점 x좌표가 마이너스 1이 이미 나왔으니까 다른 걸 대입할 필요가 없겠지. 이 과정 하나하나가 다 중요한 것들이야. 그러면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1, 0, 마3, 마2 되는 거고 1, 마1, 마1, 1, 마2, 2, 0 될 거야. 잘 봐. x 플러스 1 되는 거고 x제곱 빼기 x 플러스 2 될 거야. 정리하면 x 플러스 1의 제곱 되는 거고 x 빼기 2 되겠지. 잘 들어. 얘들아, 내가 어제 그래프를 그릴 때 제곱이면 뚫고 간다 했어? 튕겨간다 했어? 홀수승이면 뚫고 가지. 근데 이게 원래 x축에서만 해당되는 게 아니야. 무슨 말이냐면 두 함수의 교점을 구한다 치더라도 마이너스 1에서 튕겨나가는 거고 2에서 뚫고 나간다고. 봐봐. 여기 있는 흰색 그래프에서 노란색을 봐. 그러면 노란색이 여기서는 뚫고 나가니까 이게 지금 2 되는 거라고. 하지만 여기서 튕겨나가는 접선이 생긴다고. 여기서 교점도. 그러니까 여기 두 개를 연립해가지고 식이 이렇게 나오면 이 그래프는 마이너스 1에서 튕겨나가는 접선의 형태이고 2에서는 뚫고 나가는 직선의 형태다. 그래서 여기는 이 부분에서 뚫고 나가는 거고 쭉 가다가 여기서 튕겨나가는 이런 모양이 생기겠구나라고 생각하고 그릴 수 있어야 돼. 은사 됐니 이거? 너무 중요한 거였어 이거. 진영이 따라왔어? 오케이. 그래서 봐. 얘는 보자마자 이게 마이너스 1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1 되고 이게 2 되는 거야. 이게 너무 중요하네. 아, 잠시만. 한번 끊을게 이거. 개념으로 따로 올려야겠다 이거는.